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날씨도 매우 춥고 또 고르지 않은데 먼 길에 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96년도에 이제 부지를 마련하고 97년도부터 이제 이 건물도 짓고 또 이쪽에 틀을 잡고 오늘까지 이렇게 이제 오고 있습니다. 틈틈이 저도 이렇게 오래된 우리 역사 문화에 관심을 갖고 책에도 관심을 갖고 또 우리 것에 대한 그 소중함을 좀 지켜나가야 되겠다. 한때는 사실 박물관을 꿈꾸고 하다 제가 복이 부족해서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접고 후학들이 언젠가는 터는 남겨두고 가려고 합니다. 터는 남겨두고 이 터에다 능력 있는 후학이 와서 좀 꿈을 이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저 불단에 보시면 채색이 된 나한님들이 계십니다. 저 나한님도 뭐 나무로 제작된 조성된 나한님이신데 굉장히 역사가 오래되고 그런데 제가 어느 분 공방에 갔더니 나한님들이 먼지를 막 뒤집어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계셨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런 오래된 분들을 모시고 있는 것만으로도 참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든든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먼 길에 와주시고 이렇게 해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지나는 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셔서 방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제16회 애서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이세규 감사님에게 드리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송고문님 앞으로 좀 한번 나와주십시오.
복장이 무슨?
그거 벗고서 우리들만.
겨울 복장 그게 정상이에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주보면서 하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제16회 애서가상 이세규. 귀하는 본회 감사로 재임하시면서 전공인 한문학 분야를 비롯해 선인들의 문집, 선대의 저서와 유집, 족보, 읍지 및 향토 지리지, 근현대 초간본, 유교, 불교, 민속신앙, 예술 관련 서적을 꾸준히 발굴, 수집하였습니다. 나아가 한국사 정립을 위해 고대사 관련 도서에서 인문 사회과학 분야 창간 후에 이르기까지 동양학과 한국학 분야 도서 5천여 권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라져가는 역사 유적 발굴과 고서 해제 및 번역, 한시와 한문, 산문, 창작을 통해 전통문화 계승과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귀하의 노력에 응원과 격려의 뜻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26년 1월 24일 한국고서연구회. 네.
아니, 회장님이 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드리십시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아니, 드리십시오.
네, 가다 보니까 이상한데, 내가
아니, 빨리.
아니, 뭐 꽃다발은 제가 드렸어야 돼.
빨리 드리십시오.
우리 회장님이 일로 오세요.
아니, 사진 좀 빨리.
회장님 드리세요. 회장님 드리세요.
아니.
고모님이 드렸어요.
아, 회장님 드리시라고, 회장님.
아이고, 이게
아, 회장님 같이 하면 되지, 같이 하면 되지.
우리 제가 애서가상을 많은 분들이 받으셨는데, 이렇게 또 우리 공회장님이 또 공을 들였네요. 엄청 공을 아니, 뭐 이렇게 빡빡하게 무슨 문학박사 공광규 대독이 아니야.
감사해요.
축하합니다.
두 사람한테 가는 거야.
같이 한번 가운데서
예, 내가 또
가운데 쓰셨어요.
수상자 가운데서 찍어주세요.
그동안 시 써 있는 것을 이제 꽃다발처럼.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우리 김성회장 다 찍죠.
회장님.
다 찍죠.
아이고야.
나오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아유, 나왔던 길에요. 한 가지 그냥 이 순간 아까 난 놀란 게 우리 신 수상자는 하루에 5편 이상 시를 썼어요. 깜짝 놀랐어요. 야, 정말로 옛날에 한승원 전 감사원장이 큰 상을 받는데 우리 가서 한 100여 명 이상이 왔었는데 이분이 이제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잖아요. 수상 소감을. 상 받고. 몸주도 크지 않잖아요. 제가요, 한나라에 그래도 <clears throat> 감사원장을 하고 명색이 직업도 변호사인데 어쩌다가 오늘 수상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완전히 그렇게 웃었는데 오늘 수상한 사람이 되었는데 정말 그리고 나왔던 길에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 공자 후손 81세 후손이 뭐 그 전임 회장도 또 열심히 하시고 오늘 초창기 멤버입니다만 정말 활짝 이렇게 해주고 해서 그래도 뭔가 이제 이따가 회장을 아직까지 회장이시니까 역대 유효한 그 요 회장 때 저희 여기 대부분 다 문화유산 국민탁 회원이신데 우리 이사장 지금 명예이사장입니다만 저한테 꼭 필요한 데 쓰라고 이렇게 기부금이 들어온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200만 원을 우리 고서 동호회 그래서 공회장 이 재임 중에 계신 공회장 앞으로 어떻든 우리 모임에 유용하게 좀 써줬으면 200만 원을 절차 밟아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소감 잠시만요.
예, 수상 소감.
이제 수상 소감을 이야기했어야지 또.
책 몇 권 모으지도 못했는데 대단한 상을 주셔가지고 아주 쑥스럽습니다. 대통령 표창도 받고 국가 훈장도 받았지만 저는 애서가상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전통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저기 저쪽 한번 서봐요. 사진 하나 찍어봐요. 상패 나오고.
아이고야, 진짜. 야, 시도 5배 이상 쓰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는 고서연구 제43호 출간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상수 고모님께서 나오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임 편집을 하셨습니다. 네.
경기도에서도 제일 최북단까지 오시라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 고서연구 43호 그 발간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이제 원고를 받아서 한 11월 말에 마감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을 시작을 했었는데, 일단은 그 원고를 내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을 이제 하면서 저는 이번에 책을 내면서 원래는 한 350점 정도 내외로 맞춰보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지막 최종 편집하니까 407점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아마 회장님이 돌려준지 모르겠는데, 그 내년도 원고 투고 요령을 제가 만들었어요. 이다 보니까 너무 페이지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그때 그거 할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저도 또 낮에는 일을 하고 그러니까 저녁에 편집하고 11월 달에 이제 호주에 놀러 갔었어요. 그래서 11월 달, 12월 한 한 달 반 정도 호주 앉아 있으면서 이 책 만들었었습니다. 편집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색깔이 원래 노란색이잖아요. 노란색인데 이거는 오방색에서 5가지 색깔 가지고 우리 고색을 계속 돌리면서 색깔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래서 노란색으로 했고요. 그래서 아마 순서를 보면 작년하고 조금 틀릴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 마지막 그 <clears throat> 1월 10일 날 편집회의를 하면서 확정을 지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하고 논단은 다 똑같은데 전에는 그 원래 발표라는 단락을 만들지 않고 원래 발표에 발표한 것 중에서 거리 도르미는 논문이나 논단으로 돌렸다가 원래는 별도로 이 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틀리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넣은 것이 25년도 작년 1월 달부터 시작해서 12월까지 그 원래의 활동한 그 사진을 편집을 해가지고 일단 그 좀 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어떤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찍은 사진도 있고, 그다음에 회원님이 찍은 사진 중에서 그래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 것을 한 20여 페이지 좀 더 되게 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도 계속 이거를 해야 돼 하면은 이거를 실은 이유가 그 40년사를 만들려고 책을 보니까 문제가 뭔가 하니까 사진이 없어요. 그때 사진이 없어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실어놓으면은 매년마다 이것을 실어놓으면은 다음에 또 몇 년사를 만들지 모르겠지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원래 한번 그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여기 그냥 서 계십시오. 이번 책을 만드는데 저희 편집위원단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세규 감사님 한번 나와 주십시오. 봉성기 감사님, 우리 정주호 이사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인사 한 번만 드리겠습니다. 편집위원. 네. 아, 네. 아까 김문기 선생님께서 나오셨는데 바쁜 일이 있어서 미리 가셨습니다. 조현숙 부회장님도 좀 일이 있으셔서 가셨고요. 이렇게 해서 편집위원회를 구성해서 이번 43호를 제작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알차게만.
그럼 말씀, 그럼 권상수 선생님 말씀.
아이고야.
예. 아, 예. 아, 이거 제가 자주 보고. 예.
요거는 뭔가 하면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집에 있으니까 한상봉 선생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 고 회장님이 2년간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붓글씨 한 점을 선물 드리겠다고 해서 제가 저번에 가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뜯어서 전달해야지. 뭐, 예. 현금 들어있을까 봐 이제. 아, 예. 소재가 어디죠?
요거는 뭔가 하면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집에 있으니까 한상봉 선생님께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 고 회장님이 2년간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붓글씨 한 점을 선물 드리겠다고 해서 제가 저번에 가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뜯어서 전달해야지. 뭐, 예. 현금 들어있을까 봐 이제. 아, 예. 소재가 어디죠?
아, 쫙쫙 피세요, 쫙 피세요.
강동씨 문화문화재단.
네. 아시겠지만은 그 희재 한상봉 선생님은 그 금석학의 아주 우리나라의 권위자십니다. 지금 현재 한국 서예 금석학학회 연구소장으로 계신 분인데, 이 시인이라 또 이 좋은 저기를 했네요.
어유 좋다.
저기 뭐 다 보이시지만은 맑은 창가에 매화 한 가지 벌들이 꿀을 취하는 것을 허락치 않네 해가지고서는 여기 고봉 선생의 시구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직접 쓰셔가지고 우리 공회장님한테 자 박수를 주세요.
알았어요.
주면 되는 거죠.
아, 조금만 옆으로.
아.